그 다음에 N이 있고, 그 다음에 샘플 문자가 있죠. 샘플 문자. 샘플 문자가 있고, 그 다음에 small n이 있습니다. small n. 몇 개 뽑을 거냐 하는 거죠. 이 몇 개 뽑을 거냐 하는 것도 역시 어디에서 우리가 하느냐 하면 그냥 아무 때나, 아무 때나 하는 것이 아니라 육십 페이지, 여러분들 뭐 책 페이지 한 육십 페이지, 그러니까 부록 육십 페이지에 보면 어, 샘플의 문자에 따라 샘플의 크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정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 거기에 보면 다 나와 있습니다. 오십구 페이지, 뭐 육십 페이지, 뭐 육십일 페이지 이런 데 보면 어, 뭡니까? 아, 죄송합니다. N 하고 있죠. N. N은 회사에서 정합니다. N은 회사에서 정합니다. 몇 개를 뽑을 거냐는 회사에서 정합니다. 당초의 에이씨. 자, 당초의 에이씨가 바로 표에서 정하게 되는데, 어, 부록 페이지 육십 페이지, 뭐 전후 이런 데서 우리가 이제 당초의 에이씨를 정하게 되죠. 당초의 에이씨를 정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첫 번째 이분의 일이라고 돼 있죠. 이분의 일이라고 돼 있는데 이거는 왜 그러냐면 지금 현재 어, 샘플의 문자가 샘플의 문자가 어, 이제 앞쪽에 보면은 G라고 돼 있고요. G라고 돼 있고 N은 삼십, 어, 샘플의 크기가 우리가 이제 삼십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삼십이다. 그러면은 결국 당초의 에이씨는 지금 육십 페이지에 보는 바와 같이 이분의 일이 되겠죠. 왜냐하면 어, 이분의 일이 되겠죠. 그죠? 이분의 일입니다. 이분의 일이 될 것이고, 어, 그 다음에 이것이 어, 문제 팔 번에 보시게 되면 세 번째 줄에 보면 에이큐엘이 일 점 공이라고 되어 있어요. 에이큐엘 이꼬르는 일 점 공 퍼센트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분의 일 찾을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렇게 찾으시면 돼요. 자, 다음에 합부 판정 스코어, 합부 판정 스코어가 있고, 이것이 검사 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검사 전. 자, 검사 전 합부 판정 스코어가 있죠. 그죠? 검사 전 합부 판정 스코어가 있습니다. 자, 이 검사 전의 합부 판정 스코어는 무엇을 보고 이걸 갖다가 이제 적어 넣느냐 하면, 우리 지금 바로 육십이 페이지 바로 위에 있는 즉 그 표를 보고 적어 넣게 됩니다. 그 표를 보고 적어, 적어 넣게 되는데, 지금 오가 있고요. 오가 있고, 최초는, 최초, 최초는 지금 오고, 그 다음에 십이고, 이렇게 이제 가고 있습니다. 십이고, 오고, 뭐 칠이고, 이렇게 이제 가고 있는데, 자, 이것이 이제 어, 어떻게 우리가 정하도록 되어 있느냐 했을 때 어, 위쪽에 우리가 읽어보시게 되면, 읽어보고, 읽어보게 되시면, 보면 당초에 에이씨가 이분의 일이면 플러스 오를 한다. 찾으셨습니까? 즉 육십이 페이지 위쪽에 있는 좌측, 즉 검사 전 합격 판정, 판정 스코어 쪽을 보시고, 거기서부터 위에서 하나, 둘, 셋, 네 번째 보시면은 당초에 에이씨가 이분의 일이면, 당초에 에이씨가 이분의 일이죠. 이분의 일이면, 이분의 일이면 플러스 오를 한다. 자, 이거 앞에는 아무것도 없죠. 영이라는 값에서 플러스 오를 하니까 당연히 오가 되겠죠. 오가. 자, 그 다음에 자, 요 부분도 찾아보니까 이분의 일이다. 자, 이분의 일이면, 이분의 일이면 플러스 오를 한다. 이렇게 돼 있다는 겁니다. 플러스 오를 한다. 근데 이것이 어떻게 되냐면 합부 판정 스코어가 전 스코어가 있고, 적용하는 에이씨가 있습니다. 적용하는, 적용하는 에이씨가 있고, 그 다음에 부적합 품수 D가 있고요. 그 다음 합부 판정이 있습니다. 판정. 합부 판정이 있습니다. 합부 판정이 있고, 그 다음에 합부 판정 스코어가 또 있어요. 여기 전 스코어가 있고 합부 판정 스코어가 뒤쪽에 있죠. 그죠? 이건 검사 후겠죠. 검사 후에는 스코어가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전환 스코어. 자, 전환 스코어가 있고, 마지막으로는 샘플링 검사의 엄격도가 있죠. 엄격도. 자, 처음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분의 일에서 이분의 일이고, 그죠? 이분의 일이고 그 다음에 플러스 오를 하라고 했기 때문에 오가 되고요. 그 다음 얘는 이분의 일인데 이분의 일에서 또 플러스 오를 하니까 오에서 오를 더해서 우리가 십이 되었다. 오에서 오에서 오를 더해서 십이 되었다. 이렇게 보지 마시고, 자, 후 스코어를 보시면 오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영이 있고 영이 있고 영이 있고 영이 있죠. 사실은 여기에서 플러스 오가 되어서 십이 된 겁니다. 플러스 오가 되어서 십이 되었다. 그럼 세 번째 줄도 또 보시죠. 이분의 일입니다. 이분의 일 같으면, 이분의 일 같으면 어떻게 됩니까? 또 오를 더하라고 되어 있죠. 오를 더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후 스코어에서 오를 더한, 즉 요렇게 영에서 오를 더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오가 되죠. 여기서 오를 더하면 십오가 되었어야 되는데 여기에서 계속 이렇게 점수가 내려오는 것이 아니고 전 스코어, 후 스코어, 전 스코어, 후 스코어 연동되어 돌아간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여기서 영에서 오를 더해서 다시 이쪽이고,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어, 일이죠. 일. 일입니다. 그죠? 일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일 이상이면은 우리가 칠을 더해야 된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부터 이쪽으로 올 때 플러스 칠이 돼서 이쪽에 칠이 된 겁니다. 자, 그 부분들을 여러분 질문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어떻게 이쪽 전 스코어 값이 어떻게 이제 구성이 되는지 여러분들이 잘 봐두시도록 합니다. 자, 다음에 적용하는 에이씨가 있습니다. 요거는 지우겠습니다. 자, 적용하는 에이씨가 있는데, 적용하는 에이씨는 여러분들 바로 앞 페이지 육십일 페이지 제가 약간 편집해서 만들어낸 그 글귀가 있습니다. 그죠? 육십일 페이지 최고 아래죠. 당초 에이씨가 정수이면 적용하는 에이씨도 그 정수란다. 당초 에이씨가 정수가 있습니까? 여기 어, 여기 정수가 있네요. 정수가 있으면 무조건 그대로 가져옵니다. 정수가 있으면 그대로 가져와요. 자, 정수가 있으면 그대로 가져온다. 그 밑에 또 뭐 우리가 정수가 또 있긴 있습니다. 영이라는 게 또 하나 있고 영 가져오고, 그 밑에 또 일이라는 게 일 가져오죠. 예를 들어서 뭐 이가 있다. 쭉 가다가 이도 어디 있습니다. 이가 있으면 이를 가져오면 됩니다. 정수가 있으면 정수를 그대로 가져오시면 되고, 만일 이치면 분수가 있다. 분수. 자, 분수가 있다면 자, 팔, 팔보다도 같거나 작으면 적용하는 에이씨는 제로라고 되어 있죠. 분수입니다. 분수고, 자, 이 십이라는 것이 팔보다도 크지요. 팔보다도 크면은 어떻게 하라고 되어 있습니까? 일이다 이 말입니다. 일. 맞죠? 그죠? 팔보다도 크면. 그러니까 구 이상이면 에이씨는 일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십이니까 일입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를 같이 보는 거죠. 자, 이것이 정수가 아니니까 정수가 아니고 구 이상이고 일. 자, 이거는 정수가 아니고 정수가 아니고 팔 이하니까 영 이렇게 되겠죠. 영. 자, 그렇게 해서 이 적용하는 에이씨는 쭉 이렇게 됩니다. 자, 이것은 이이기 때문에 정수를 그대로 가서 이가 됩니다. 자, 다음에 부적합품 수가 있습니다. 부적합품 수는 회사에서 직접 뽑아보니까 부적합이 영 개 나왔다, 한 개 나왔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이거는 우리가 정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요. 그 다음에 어, 합부 판정이 있습니다. 합부 판정. 자, 합부 판정은 자, 합부 판정은 자, 육십일 페이지의 일 번 동그라미입니다. 일 번 동그라미. 샘플 중에 부적합 수가 정수 합격 판정 계수보다 같거나 작으면 합격. 자, 이것이 더 정수 합격 판정 계수보다도 더 어떻게 더, 대, 더 크면은 자, 불합격 이렇게 이제 되는 것이겠죠. 그죠?